어디로 타본 거 같은데? 이걸 안 무빙한다고? 아, 좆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었다. 아, 이건 무조건 죽었다 그냥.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씨발 우디로 왜 여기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뒤져! 씨발! 개새끼야! 이속 왜 이렇게 빨라 이 새끼. 잡았다. 아, 까비. 어! 챔피언, 챔피언 저 잘못 만들었어 우디로 인정? 저 챔피언 존나 잘못 만들었다니까? 저렇게 게임할 거면 씨발 신캐를 내, 신캐를 우사인 볼트로다가 어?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씨발 달리기 존나 빨라. 같은 우시네 씨발 우디라고 우사인하고. 야!
전장
피오라! 가서 뭐 할 건데 너? 우시들이 원래 빠른가 근데 좀? 와, 겁먹 씨발. 이긴 거 같은데 안 봐도 이겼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봐도 이겼으니까 궁금하니까 볼게요. 하하하! 바스 좋다! 결승 끝나고 뒤풀이? 아 근데 그게 존나 아쉬워. 코로나 씨. 이 심로나 개새끼 이거 인정? 심로나 때문에 오이 못 모여가지고 그게 너무 아쉬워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맞아. 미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우리 팀이 너무 잘해가지고 씨발 그게 없어. 뭔가 열심히 해야겠다는 그런. 아 근데 우리 팀 너무 잘해. 어? 막말로 지금 장구 하나만 있으면 바로 응원단장 십 가능 그냥. 장구 치면서 그냥 어? 나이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나이스! 팔 층 미션 성공! 진짜 이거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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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구 점 주는 거 아니면? 테타 존나 잘하네 그냥. 나이스! 팔 층!
봐봐, 내가 아까 말했지. 오늘 이런 날에 솔랭 했어야 됐다니까?
탐노스 팔백종님 별풍선 팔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안돼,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키키키으.
평소에 운동 안 해요. 나 운동이랑은 숨쉬기 운동밖에 안 해. 그래서 몸이 그 건강하지 못해. 아, 운동해야 되는데.
보시다 얘 보시다.
요즘 라디시 형도 막 피티하고 막 그런다는데, 아, 피티는 솔직히 너무 비싸고 피티 할 정도로 내가 부유하진 않고 운동해야 되는데, 친구가 옛날에 자기가 운동 가르쳐준다고 같이 다니자 했는데 너무 귀찮아가지고.
저도 내 보시다.
술 잘 마시냐고?
음, 오케이, 오케이.
나 술 한, 한 병, 한 병에서 두 병 사이.
아, 그래요?
여기 발소리.
아, 들리네.
나 약간 밥
발소리 들리지?
어,
이쪽 사운드 나지?
든든하게 먹으면 한 병.
어, 아, 들리네, 들리네.
밥 든든하게 먹으면 한 병이고, 좀
이쪽 이쪽 능선 사운드, 커리 사운드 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복에, 공복에 술만, 술만 마시면은 두 병까지 가능.
좋다. 잘 들어 사운드. 에이알 소염기
빈속에 먹으면 안 좋다고? 나는, 나는 오히려 반대야.
이 비, 오탄 많아?
나는 배가 부르잖아.
나 백십팔.
배가 부르면은 술이 더 안 들어가던데, 나는?
아, 이거면 되겠다, 이거면 되겠다. 오케이.
더 줄까?
나는 배부르면은 술 마시면은 그 헛구역질이 많이 나와요.
이거,
이거 일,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른 거지.
불 조심해야 돼.
아, 근데 나는 토는 못하겠어. 술 마시고 토하면 진짜
어, 오케이, 오케이.
어떤 쪽 왠지 비상호출 탈 것 같아 보니까.
눈알 빠질 것 같아.
이 방에 배낭
애니방 두 명, 애니방
어, 여기, 여기.
배낭 있다.
술 들어가면 서로 얼굴만
두 명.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봐도 재밌다고? 그거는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맞았다.
님 얼굴이 재밌는 거 아닌가?
아니야 형 보여주는 거 아니야.
라고 할 뻔. 장난이고 술 마시면 얼굴만 봐도 재밌지.
아니야, 아니야, 진짜 맞았어, 진짜.
어야 뭐야.
어, 내가 맞았다, 내가 맞았어.
기대, 얘도 기절.
이거 혹시 물에 하나 뛰었을 수도 있어.
아, 나도 배그 한번 켜볼까?
내가 핑 찍어놨어.
왔다, 야, 나도 배그 한번 켜봐야겠다. 인정? 지금 롤은 손목 아파서 좀 쉬어야 될 것 같고 배그 한번 켜볼게요. 스팀으로 들어가면 되나? 어? 씨발, 린다랑이 부적절하다고? 한글 안 돼요? 아, 한글 안 돼? 어? 옛날에 나 아이디 이렇게 만들었던 것 같은데? 어, 이렇게 할까? 아니, 이거 좀 느낌 없는데? 이거 어때? 몰라. 씨발, 뭐 아이디 뭔 소용이냐? 노잼이라고? 씨발, 아이디 만드는데도 재미를 줘야 돼? 아야, 나 배그 처음이어서 오늘 맛만 보고 꺼야 될 듯? 이 사람이 좀 세 보이는데 인정? 이 사람이 좀 세 보인다. 어, 존나 세 보인다. 오, 씨발 깜짝아. 오, 씨발 깜짝 놀랐어. <laughs> 아, 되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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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아니 나는 왜 총을 못 쏴? 총알 줘, 총알. Red dot, red dot. 이거 레드 도트이라 그러잖아, 그지? Red dot, red dot이 좋은 거 아니야? 이게 레드 도트이잖아. 오! 형 피지컬? 개새끼야! 어! 너! 게임하러 가자고? 킬당 백 개? 한판 해볼까? 일반 이거 하면 돼? 형 배그 좀 하냐고? 잘하게 생겼냐? 배그? 솔직히 말해? 첫 판은 아니고 두 번째 판이야. 친구들이랑 한 판 해봤어 옛날에 피씨방에서.
탐노스펠갱좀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너로라나니깐 너무 바보같아.
아, 개새끼야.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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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뭐 뭐 뭐. 이거 신맵이야? M? 헬리패드 여기 가면 돼? 간다! 나! 야, 외곽으로 도망가 일단. 대가리 먹고 먹고 야무지게 먹고. 개새끼들 덤벼. 일로와! 야! 일 킬! 와! 와! 이 kill! Physical! Physical. 오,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좋은 거지. 후라이팬. 후라이팬 저거 필수 아니냐? 오, 손잡이. 손잡이 좋은 거라며. 바로 껴주고.
탐노스펠갱좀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어, 왜 이 킬이냐?
피지컬! 삼 킬! 저 배그 두 번째입니다, 형님들. 배그 두 판째예요. 어, 개새, 저, 개새. 피지컬 사 킬! 야! 야, 빤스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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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빤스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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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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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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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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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쥐는 거 어떻게 해? 주먹 쥐는 거. 야, 야, 빤스러. 야, 주먹 어떻게 줘? X야? 개새끼 누가 나 쐈어.
탐노스펠갱좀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어, 반동 존나 심하다, 이거.
아사기 맞았는데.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오케이! 오, 씨발, 운전 왜 이래, 이거. 아, 근데 저 운전 왜 이렇게 어렵냐? 에! 어디, 어디야?
탐노스펠갱좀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도전 안 한 거지.
형님, 오 킬입니다, 형님. 킬당 백 개 미션 오 킬입니다, 형님. 이 개새끼 어디 숨어 있었어, 이거? 와, 이 존버충 새끼, 어? 와, 이 존버충 새끼. 야무지게 숨어 있었네, 여기. 넌 보였으면 나한테 죽었다, 임마, 어? 한 판 더 해봐야겠다. 야, 생각보다 재밌는데? 이거 내가 지금 베린이어가지고 다 베린이들끼리 잡히는 거지.
탐노스펠갱좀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형님 오백 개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야, 어디 갈까? 퀴, 퀴. 야, 남자는 부, 남자는 부트캠프 아이가? 아니야? 캠프 알파리로 가? 알, 캠프 알파로 가? 캠프 알파로 가야겠다. 뜨뜨식 나무젓가락은 뭔 소리야? 뜨뜨님이 나무젓가락을 만들어? 어, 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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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싸울래? 덤벼. 근데 이게 구조적으로 존버가 유리할 수밖에 없다, 인정? 으... 아, 씨발. 와, 쏘기 존나 어렵다. 오! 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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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아, 이 새끼 족밥이다. <laughs> 족밥 새끼. 어휴. 개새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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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에이아이에요 얘네들? 뭐야. 호호! 야, 이런 애들 에이아이야? 왜 이렇게 못해? 저 새끼는 에이아이다. 약도 있었어? 씨발. 야, 약은 안 해. 아, 너무 아픈데? 원래 자동차 뭐 끌고 왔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데 자동차가 있을 리가 없고. 근데 이렇게 달리다가 그냥 사람 만나면 뒤지는 거 아니야? 그지? 총알이 없는 거야? 아, 씨발 총알이 없네? 여기 있지. 나 배그 무려 두 판째. 아, 세 판째 지금. 진통제 먹으면 덜 아픈가? 어, 나 빼고 싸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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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야! 야, 나 죽어. 아! 와, 씨발, 가. 와, 아, 존나 깜짝 놀랐어. 어. 아, 존나, 아니, 아, 존나 깜, 어. 와, 존나 깜짝 놀랐네. 와. 아. 아, 힘들다. 야, 나 지금 두 판, 두, 세 판째인데 지금 두 판 오 킬, 오 킬 했다니까? 인정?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형들. 인정? 나 지금 손목도 아프고. 아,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야, 이 정도면은 사람들이랑 할만하냐? 야, 이 정도면 할만해? 봐봐, 예를 들어서, 봐봐, 예를 들어서 절하대시 갑자기 내 방에 들어왔어. 야, 마능아, 배그 할 줄 아냐? 배그 한 판 하실? 이러면 나 뭐라고 대답해야 돼? 일 번, 아니야, 나 족밥이야. 다른 사람이랑 해. 이 번, 나 배그 좀 해봤거든? 어제 십 킬 땄어. 고? 뭐라 해야 돼? 롤로 따진 뱅보라고? 나 십 베리인데 괜찮? 이래야 된다고? 확인. 바이바이.